안녕하세요. 임신맘, 예비맘, 태교맘 어머님들 오늘도 반갑습니다. 태교 코칭 강사 박소정입니다. 너무 반가워요, 어머님들. 자, 오늘은 임산부 영양제 복용 시기 관련해서 이야기 나누어 보려고 해요. 자, 시작해 볼게요. <laughs> 자, 요즘에 제가 산부인과랑 보건소에서 강의가 좀 집중되다 보니까 어머님들이 영양제 관련해서 또 질문이 많으시더라고요. 제가 말씀드리는 임신 초기, 중기, 말기는 임신 초기는 3개월까지, 중기는 4에서 7개월까지, 임신 말기는 8개월 이후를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. 임신 초기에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영양제는 엽산제와 그 다음에 유산균, 오메가3 이렇게 세 가지예요. 엽산제는 어머님들이 임신 계획하신 어머님들이 한 10명 중에서 10분 중에서 한 6분 정도는 요즘에는 임신 계획을 하시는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남편분하고 이제 열심히 엽산제를 드시죠. 그래서 임신을 하게 되면 이제 남편분은 그만 드셔도 되고요. 어머님들은 한 14주 정도까지 엽산제, 초기에 엽산제를 복용하시면 되겠어요. 이 엽산제 같은 경우에는 뱃속 아가를 위해서 너무나 너무나 중요한 영양제이기 때문에 어머님들이 초기에 별다른 태교를 하시기가 어렵잖아요. 그렇다라고 하면 이 엽산제를 꼬박꼬박 잊지 않고 정성껏 아가를 생각하면서 먹는 게 정말 임신 초기에 너무나 중요한 태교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왜냐하면 이 엽산제는 뱃속 아가의 신경계 쪽, 척추, 심장 쪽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어요. 임신 초기에는 뇌가 만들어지는 시기이기도 하지만 심장이 만들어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초기에 어머님이시라면 반드시 엽산제 꼬박꼬박 잘 드시고 우리 아가 건강할 수 있게 마음 잘 정성껏 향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또 초기에 권해드리는 게 유산균이에요. 이 유산균은 면역력하고도 굉장히 많은 관련이 있고 아이들 이제 임신하고 나서 10개월 내내 걱정되는 것 중에 하나가 손가락 발가락이 다 있는 것도 걱정하시지만 어머님들이 아기들 피부, 아토피 관련해서도 되게 10개월 내내 걱정하게 되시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것들 어머님들 변비 이런 거 관련해서 이 유산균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들이 있어서 임신 초기부터 유산균 드셨으면 좋겠고요. 오메가3 같은 경우에도 어머님들이 오메가3는 뇌 아기, 뱃속 아가의 뇌와 굉장히 연관도 많이 되어져 있어서 임신 초기에 뇌는 만들어지고 중기 이후부터는 그 만들어진 뇌가 발달하는 시기이기 때문에, 그리고 10개월이라는 시간 동안에 가장 집중적으로 발달하는 부위는 다른 부위가 아니라 뇌이기 때문에 오메가3는 어머님들이 임신 초기부터 계속해서 복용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런데 여기에서 오메가3에 대해서 여러 가지 걱정하시고 질문하시는 부분들이 많아서 다음 영상에 오메가3 관련해서만 단독으로 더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임신 초기에는 유산균, 오메가3, 엽산제 이렇게 복용하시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임신 중기로 넘어가도록
임신 중기는 이제 4개월 이후부터를 이야기를 하는데요. 철분제 어머님들 잘 드시고 계시죠? 또 깜빡 잊어먹고 <laughs> 산모교실 갔다 와서 막 피곤하고 해서 또 잊어먹고 안 드시지 않나 걱정이 되는데요. 15주 이후부터는 철분제 잘 드셨으면 좋겠어요. 이 철분제는 엄마를 위해서, 아가를 위해서 꼭 먹어야 되는 영양제인데요. 임신을 하게 되면 아가에게로 향하는 혈액량이 급속도로 증가를 하기 때문에 엄마의 영양소가 다 빠져나가게 되고, 또 부족하게 되면 태아의 발달에도 굉장히 아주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이 철분제는 어머님들 15주 이후부터 드시고요. 출산이 딱 끝났다라고 해서, 출산을 했다라고 해서 어머님들이 그만 드시는 경우가 정말 너무 많아요. 우리 육아맘 어머님들, 내 몸은 너무나 소중하고요. 남편이 챙겨주지 않아요. 그렇다고 아가가 챙겨주지 않으니까 어머님들 꼭 출산하시고 나서 3개월, 한 5, 6개월까지는 그 철분제 잘 챙겨서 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모유수유 하시는 어머님들 특히 철분제 한 5, 6개월 때까지는 잘 챙겨서 드시고요. 그 다음에 중기에 챙겨야 되는 영양제 중에 비타민 D와 칼슘이 있어요. 이 비타민 D와 칼슘은 어머님들이 산부인과에서 산전검사를 하시잖아요. 그러면 거기에 비타민 D 수치가 나와져 있을 거예요. 그래서 병원 가셔서 물어보세요. 제 비타민 D 수치가 어떻게 되나요? 라고 물어보셔서 30입니다, 20입니다 이러면 안 드셔도 괜찮지만 10 이하다, 뭐 15 이하다 이렇게 수치가 나왔다 그러면 비타민 D 꼭 드셔야 됩니다. 이 비타민 D와 함께 그 흡수율을 높이기 위해서 칼슘도 같이 드셨으면 좋겠는데요. 엄마의 뼈 건강과 뱃속 아가의 뼈 건강을 위해서 칼슘도 같이 드셔서 비타민 D의 흡수율도 같이 높이셨으면 좋겠어요. 그런데 여기에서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철분제는 한 꼭 드셔야 되는 필수 영양제이잖아요. 근데 칼슘하고 같이 복용을 하게 되면 서로 흡수율을 또 방해하기 때문에 그 간격을 철분제와 칼슘 비타민 D는 좀 이렇게 간격을 두시고 복용하셔야 된다는 거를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임신 말기까지 어머님들이 꾸준하게 복용을 하셨으면 좋겠네요. 그래서 다음 시간에 영양제 하나하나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. 자, 어머님들 다음 시간에 봬요. 사랑해요. 안녕.